안녕하세요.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 오늘 광동어 시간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早晨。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신체기관 편입니다. 신체기관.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요 우리 신체기관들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머리가 좀 아파요.
頭有啲痛。頭有啲痛。
네, 머리.
頭，頭。
네, 머리가 좀 아파요.
頭有啲痛。
네, 머리카락 자르셨네요. 머리 자르셨네요.
你剪咗頭髮喎。你剪咗頭髮喎。
네. 여기 뒤에 붙는 원은 우리 한국어로 하면은 뭐 군요, 네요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네.
네. 자, 그래서 머리카락은
頭髮，頭髮。
네, 머리 자르셨네요.
你剪咗頭髮喎。
네, 그녀는 얼굴이 둥글고 작아요.
佢塊面又圓又細。佢塊面又圓又細。
자, 얼굴.
面，面。
네, 그녀는 얼굴이 둥글고 작아요.
佢塊面又圓又細。
네, 선생님 여기 그 面이 얼굴이잖아요.
네.
근데 그 앞에 塊가 얼굴에 대한 양사. 뭐 우리말로 하면 하나의 얼굴 이런 의미가 되는데 塊가 꼭 필요한 건가요? 이 문장에서?
여기 佢塊面인데 여기 塊는 그냥 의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네.
그의
아, 그렇게 원래 양사인데 또 이렇게 또 해석이 되는군요.
원래는 의인데 근데 광동어는 그 중국 광동어 이상이면은 실은 양사로 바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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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런 또 문법이 있군요. 네, 일단 그래서 이거는 쓰는 게 좋겠네요, 그러면요. 네, 예, 塊는. 자, 그 다음 목이 긴 여자는 보통 예뻐요.
條頸長嘅女人一般都好靚。條頸長嘅女人一般都好靚。
목.
頸，頸。
네, 목이 긴 여자는 보통 예뻐요.
條頸長嘅女人一般都好靚。
예. 你覺得.
你覺得呢？
你覺得呢?
哦，我都覺。
그럼 그렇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你覺得呢는 당신 생각은요? 이렇게 이제 질문을 드렸는데, 예, 그렇다. 그렇다 어떻게 대답하셨죠?
我都覺。
我都覺. 예.
저도.
저도. 我都覺. 자, 최근 어깨가 쑤셔요.
最近覺得膊頭好酸痛。
네, 좀 전에 꼭이 이 꼭이잖아요. 그죠?
네.
꼭. 제가 이제 꼭딱으로 질문 드렸는데, 이제 꼭딱은 뭐뭐라고 느끼다, 원래 그런 뜻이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근 어깨가 쑤셔요. 어깨가 쑤신 것 같아요.
最近覺得膊頭好酸痛。
어깨.
膊頭，膊頭。
네, 표현 한 번 더.
最近覺得膊頭好酸痛。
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또 반복해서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再見。